안녕하세요, 김재덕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오일 아, 토요일 오후 정각 다섯 시입니다. 저는 지금 충북 단양군 단성면 북하리에 왔습니다. 여기는 보니까 오십 킬로미터 돼 있고 저 밑에 한국 불교 황우암 산신각이라고 이렇게 글자가 보이네요. 여기에 어, 저 형님하고 여기 전에 이렇게 산원 여기에 논도 있고 그 다음에 저 위에 산도 있어요. 오래간만에 이렇게 한번 <clears throat> 청명 한식 겸 해서 한번 보러 왔습니다. 어, 마침 오늘 오전에는 그래도 좀 날이 좀 그래도 제천은, 저, 제천은 좋았는데 지금은 <clears throat> 오후부터는 이렇게 비가 뭐 약간 좀 내리고 있어요. 여기 전봇대 번호가 이렇게 보이고 있고 옆으로 저 위에는 중앙고속도로가 직선 구간으로 이쪽에 지나고 있고요. 저희들 지금 서 있는 이 땅은 여기 구거로 되어 있는데 구거도 저희들 땅인데 어쨌든 옆으로 저렇게 고속도로 아래쪽에 가로 세로 이 미터 정도의 이게 터널이 한 백십 미터 정도 되어 있고 그래도 예상보다 물은 많이 안 흐르는 것 같아요. 공사는 잘 돼 있고 저 밑에는 국도가 보이고 있어요. 자, 이 위에 전에 무허가 건물이 있었는데 건물을 이렇게 다 그 저희들이 철거를 요청해서 철거를 하고 <clears throat> 지난번에 오니까 이게 눈이 가득해서 아주 보기 싫었는데 저 안에 볼 수가 없었는데 아이고 이거 뭐 눈이 녹으니까 이제 이게 보이네. 아주 뭐 제대로 또 이렇게 철거를 안 하고 여기 아주 뭐 쓰레기가 뭐 이거 뭐 웬간한 트럭으로 한 트럭은 나오겠네. 여기 전에 불법 건물이 있었는데 어쨌든 철거를 해 놓으셨네요. 저쪽에 계량기가 있던 자리고, 아이고 이거 뭐 다 돈 들여가지고 이래 해가지고 이거 허가를 안 하고 했다가 이제 고생을 하셨네. 아, 전에 또 이래, 이래 놓으셨었구나. 야, 이건 또 뭐, 뭐 정화조인가 뭔가 이래 놓으시고, 저리도 앞으로 전망이 좋습니다. 옆에는 컨테이너를 놓고, 이후에는 농지가 뭐 과수원인가 하는데 실제 경영은 안 하시는 것 같고요. 이쪽 옆으로는 여기를 축대를 쌓아서, 야, 저기가 터널도 저걸 뭐 부숴놨네. 저 위로는 고속도로가 한 약 한 보니까 직선으로 한 저 한 삼십 미터 이 위에 쪽에 저 위쪽에 저기 지금 차가 지나가고 있어요. 전기는 여기 들어오고 있고요. 아, 이거 아주 지저분하게 해놓으셨네.
자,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 놓습니다. 아, 이거 쓰레기 양이 정말 장난 아니네. 입구는 저렇게 돼 있고.